안녕하세요 여러분, 크리스입니다. 헌혈을 하기 위해서 체스우드라는 한 곳에 나와 있습니다. 호주에서 어떻게 헌혈을 하는지에 대해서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참고로 저는 오늘 백이십 번째 헌혈하는 날입니다. 많이 했으니 아무리면 이래저래 들은 것들이 좀 있겠죠? 그 부분들 알려드리겠습니다. 그 전에 여러분, 어, 저도 호주 와서 한 이 년 전인가 뉴스를 보고 알게 되었는데요. 여러분, 세계에서 헌혈을 가장 많이 한 분이 누구이고 어느 나라 사람인지 아십니까? 네, 바로 호주 사람이고요. 이름은 제임스 해리슨. 너무나도 멋진 분이고요. 무려 천백칠십삼 번, 천백칠십삼 번을 해서 세계 기네스북에 올라있다 합니다. 자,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호주에서 예약은 필수고요. 물 많이 드시고 식사도 충분히 하셔야 됩니다. 당일날은 반드시 아이디 갖고 오시는 거 잊어버리시면 안 되고요. 헌혈의 좋은 점을 한마디로 표현하면요, 남을 살리고 나를 건강하게 한다. 별건 아닌 것 같지만 헐, 멋있다. 보시다시피 이렇게 신분 확인이 마치고 나면요, 이렇게 전자 형태로 된 태블릿을 어, 작성하게 됩니다. 호주와 한국의 전혈 기간이 다르네요.
So are you feeling healthy and well?
Yes.
No medications?
No.
And you haven't been overseas for a long time?
No. <laughs>
Since twenty thirteen?
Yeah.
Yeah. Was that the last time? Wow. Okay. Full name again is?
어, 찬희한.
Date of birth?
어, fourteenth of June nineteen.
Do your blood pressure?
연령 제한도 호주가 조금 더 할 수 있네요. 헌혈할 때 개인적으로 가장 중요하게 체크할 것은 자신의 피에 있는 철분의 상태와 양. 피가 나가는데 요게 부족하면 헌혈 후 빈혈, 어지러움, 메스꺼움 등이 발생할 수 있으니 될 수 있으면 좀 더 성장해서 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헌혈 후 충분히 영양 섭취 후 반드시 분리수거하시면 구독 안 해도 좋아요 안 해도 넘넘 뿌듯합니다.
감사합니다.